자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, 이렇게 무한등비급수를 써가지고 이렇게 구하는 방법을 알고 나니까 이걸 또 다시 응용을 해보자. 뭐 이래서 아, 이거 참고예요, 참고. 여러분 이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시험에 내거나 이럴 생각은 지금 없어요. 없는데 에, 이걸 응용해서 매년 말 삼천 달러를 사 년간 연간 팔 퍼센트의 복리로 저축한다면 저축은 사 년에 얼마가 될까? 이런 문제도 같이 풀어볼 수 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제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예, 이제 지금 이거는 에, 지금부터 삼 년 뒤에 예, 여기 지금 이걸 안 했는데 예, 이건 참 저걸 안 했구나. 에, 우리가 이제 이거를 에, 항상 이걸 그리라 그랬잖아. 그죠? 예? 항상 그리라 그랬는데 이렇게 했다. 에, 사 년간. 그러면 이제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이잖아. 그죠? 그래서 매년 말 팔, 삼천 달러를 연간 팔 퍼센트의 복리자. 자, 팔천, 삼, 삼천 달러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서 삼천 달러가 있잖아. 삼천이. 예? 그러면은 사 년 뒤에 얼마가 되잖아. 그죠? 그 다음에 일 년 뒤에 삼천 달러 넣었어. 예? 그랬더니 또 이제 여기 이제 삼 년 뒤에 얼마가 되잖아. 여기에 또 삼천 달러 넣었어. 그러면 또 이 년 뒤에 얼마 되고, 그다음에 삼 년 뒤에 삼천 달러 넣으면 일 년 뒤에 이제 얼마가 되고. 예? 근데 이제 매년 말이 이게 현재는 아니구나. 현재 아니고 이제 일 년 뒤부터 넣는다니까. 자, 이거를 그다음에 여기 이제 삼 년 차 삼천 달러, 사 년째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야? 이거는 삼천에다가 삼 년 동안 이게 굴러가니까 예, 이게 삼천 곱하기 일 더하기 R에 삼, 삼 제곱이 되고 제곱이 되고 일 제곱이 되고 삼천이 되고 이 네 개를 합치는 거란 말이야. 예? 자, 이거 모양 보면은 뭐야? 등비급수처럼 생겼죠. 예, 등비급수처럼, 등비급수처럼 생겼잖아. 이 거꾸로 등비급수잖아. 예? 자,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예, 어떻게 우리가 이제 그냥 이렇게 구하면 또 이것도 일, 일 더하기 이거, 어, R에다가 C를 곱하고, 그 다음에 또 제곱을 한번 해갖고 또 곱하고, 그 다음에 또 제곱을 한번 더, 세제곱으로 해서 또 한번 곱하고, 그리고 그걸 다 더하고 이러면 계산이 되게 복잡하잖아. 그래서 이거는 뭐야? 전체를 일 더하기 R에 네 제곱으로 나눠서 다시 일 더하기 R을 곱하는 이런 장난을 치자 이거야. 그러면 에, 이거 일 더하기 R로 이거 나누고, 이렇게 나누고, 그 다음에 일 더하기 R을 곱하면, 자, 나누고 곱하니까 마찬가지잖아. 그죠? 예? 곱하기, 나누기 이 곱하기 이 하면은, 예를 들면 삼이 있다. 그러면은 이건 그냥 삼이잖아. 그죠? 근데 요걸 딱 보니까 요 모양이 에, 위에 연금 현재 가치와 동일하더라. 에, 연금의 현재 가치와 동일하더라 이거야. 에. 그래서 요런 거를 이 우리가 아까 배운 피브이에프를 이용할 수 있겠더라. 에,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에, 응용을 했는데 이게 이제 에, 응용까지 하면 여러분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해서 이제 뭐 이 헷갈리니까 이거는 에, 그냥 참고로 관심 있는 사람은 에, 한번 해보세요. 에, 이게 이제 나누고 곱하여 가지고 앞에 나온 그 우리가 쓴 그 뭐야 연금의 에, 현재 가치를 이용할 수 있다.
그래서 에, 이제 그런 그런 걸 갖고 이제 한번 이걸 응용을 한 거예요. 응용을 옛날에 해서 여러분들 이제 시험 문제를 좀 낼까 했는데 이게 지금 그 지금 채권의 현재 가치 이거 어, 채권의 가격을 구하는 것과 조금 틀리는 상황에서 이거를 여기까지 내면 조금 이게 머리가 아파서 이거는 조금 에, 참고로. 근데 이제 이십 년 동안 매년 말 이거 저축해서 은퇴할 계획이다. 이주열이 이십 퍼센트 퇴직 저축의 미래 가치는 얼마인가? 이제 이거는 이런 식으로 어, 해달라. 에, 이제 이거를 어, 할 수 있다. 이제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에, 조금 여유가 있으면 에, 공부하고 좀 여유가 있으면 한번 보세요. 예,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뭘 갖고 하냐? 에, 요거는 이제 future value는 바로 이제 이런 식으로 에, 해서 우리가 에, 이제 그뭐 구할 수가 있다. 에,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에, 뭐야 이거 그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로 좀 어, 봤으면 좋겠고 그래서 오늘 수업은 뭐냐면 지금 굉장히 간단히 끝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매우 짧게 끝났는데 아, 여러분들 오늘 이 배운 거 하나만 예, 여러분 한 명만 좀 확실하게 채권가격 구할 때 이거 하나만 알아두세요. 나머지는 뭐 무한등비급수의 합을 뭐 구하는 공식이라든지 이런 거 몰라도 좋으니까 예, 이거 하나만은 확실하게 좀 알아봐 달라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데 이게 매우 복잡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어, 했다. 예, 이런 식으로 했다. 여기 페이지는 좀 약간 달라졌어요. 내가 지금 다 바꿨기 때문에 예, 페이지가 다 달라졌어. 달라졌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, 뭐야 액면에 대해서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왔지만 어, 액면가에 대해서 face value에서 구한다. 에, 그래서 이제 에, 오늘 지금 마지막으로 배운 거는 이제 연금 공식의 present value annuity factor 이 표를 한번 응용하는 방법을 했는데 에, 그거는 이제 뭐 중요하지가 않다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, 이거를 여러분들이 에, 그리고 이게 지금 조금 이렇게 됐는데 에, 결국 뭐냐 이 복잡한 거 필요 없고 이거 하나만 확실하게 알면 됩니다. 이제 이거 이게 뭐냐 이게 바로 뭐냐면은 에, 이게 이제 아무리 내가 이게 바꿔도 이게 또 좀 이게 나오는데 바로 이거예요, 이거 이거. 예? 요거 하나만 알면 돼. 예? 요거 하나만. 오늘은 요거 하나만 좀 확실히 알아달라. 그래서 뭐냐 바로 요거다. 어, 요거다 요거. 예? 요건데 그 여러분들이 요것만 좀 그 뭐 좀 이렇게 확실하게 알아주면 예, 그러면 오늘 배운 거는 예, 이 뭐 다 끝이다. 예, 요거 요거 하나. 예? 요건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에, 지금 이제 뭐 오늘 뭐 한 시간 이게 지금 뭐 계속 이거 한 겁니다. 요거 요거 하나. 예, 요거 하나인데 특히 요거 채권 가격은 쿠폰 곱하기 피브이에이에프 더하기 액면가 곱하기 피브이다. 요거 하나만 알면 돼요. 요거 하나. 예, 요거 하나만 알면은 에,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운 거는 에, 충분히 좀 보람이 있었다. 예, 그래서 어, 기회가 되면 에, 계산 문제를 좀 더 어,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시간이 좀 일찍 끝났는데 에, 원래 이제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잘 이해를 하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에, 오늘 수업은 에, 여기서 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이십 분짜리 최소한 네 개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이걸 어, 교재를 바꿔놨더니 에, 설명이 되게 간단해졌어. 에, 그러니까 에, 여러분들이 좀 그런 점 이해를 하고 한번 에, 공부를 다시 좀 해보기를 에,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